자, 이천십육 년도 유월 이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상당히 하드코어죠. 그죠? 하지만 우리 잘할 수 있을 거야. 일단은 문제를 뭐 파악하기 전에 뭐 이런 거부터 찾아야겠지. 원의 중심 찾아, 원의 중심 찾아, 원과 원이 만나는 접점 찾아. 그 다음에 원의 중심에서 도형이 닿는 부분에 보조선을 그려. 자, 보조선을 그려, 보조선을 그려. 그러고 나면 직각삼각형 찾아, 찾아, 찾아. 뭐 이런 거 일단부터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그럼 think 해보자. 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정보는 뭡니까? 여기 있는 세타, 그리고 반지름 길이 이분의 일, 뭐 지름 길이 일, 뭐 이런 것 좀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세타라는 것과 요 길이를 이용해서 우리가 F세타를 구하셔야 되는데, 일단 여기 직각삼각형 하나 나왔고, 어? 이때 내가 이런 식으로 보조선 하나 더 그리면 이쪽에 직각삼각형, 여기 직각삼각형, 여기 하나가 더 나오면서 우리는 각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원의 중심에서 도형이 닿는 부분에 여기다가 보조선을 그리면 우리는 세타를 이용하는 게 조금 애매합니다. 왜? 내가 이렇게 그어봐. 그럼 여기가 세타긴 해. 그럼 여기가 이 세타긴 해. 그런데 여기 작은 원과의 관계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죠. 자, 그러니까 요 정도의 보조선에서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 그래요. 그러면 우리 직각삼각형 여기 조그만한 거 하나? 근데 두 개 큰 거 하나를 이용해서 할 건데, 이 직각삼각형이 갖고 있는 의미는 뭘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F세타입니까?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분의 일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F세타니까 큰 길이 빼기 작은 길이 하는 순간 원하는 길이 이런 게 나옵니까? 아, 그러네요. 자, 근데 F세타가 뭐 너무 기니까 우리 A라고 좀 치환하면서 표시를 해보자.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이분의 일 마이너스 A가 되시는데, 응? 난 여기 각을 모르네? 근데 여기 두 번의 길이를 안 해? 그럼 누구 지나가셔? 피터 할아버지 지나가시죠? 그쵸? 그러면서 피터 할아버지를 이용해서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재시고 마셔야겠다. 그런 게 나오겠네. 자, 이분의 일 마이너스 A의 제곱에 A의 제곱을 빼고 루트 씌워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나오죠. 그쵸? 자, 이 상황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시고? 이분의 일이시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더하고 난 다음에 이분의 세타를 슝 이용해서 이렇게 곱하시면 얘가 A 값이 나오시는 거 보이십니까? 어우, 그러네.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게 나오네. 음, 그럼 이제부터 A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 뭐 해야 돼? 일단 요거부터 샥 넘기고 루트 없애주기 위해서 뭐 또 제곱하고 뭐 이런 짓을 해야 돼? 아, 그 짓 해야 돼. 그 짓. 자, 해봅시다. 자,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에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A의 제곱에 더 빼기 A의 제곱 뭐 이런 형태가 되어주실 거고, 자, 일단은 요거 탄젠트 넘겨버리시면 자, 이런 식이 되실 거고, 자, 이거 이분의 일도 이쪽으로 넘겨버릴까? 마이너스 이분의 숑. 그렇지. 루트 없애는 편하죠. 자, 제곱해보도록 합시다. 제곱하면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되실 거고, 그런 다음에 이게 <laughs> 어, 하기 싫어. 그죠? 자, 이분의 세타 a의 제곱 되실 거고, 자, 마이너스 그 다음에 두 배다 이거 하니까 일단 이거 날라가시면서 탄젠트 이분의 세타의 a 이런 게 되시고 플러스 사분의 일 되실까나? 하하하하 이런 거 되시겠다. 자, 요거 전개한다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음, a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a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마이너스 a제곱 있으니까 요거 요거 사라지시는 거야? 그러면 요거 요거 또 이렇게 이렇게 살금살금 없애는 거야? 그러면 말이죠. 정리하면 마이너스 a는 <laughs> 자, 탄젠트 이분의 세타의 분의 a 제곱 되실 거고, 그다음에 마이너스 탄젠트 이분의 세타분의 a 뭐 이런 거 나오겠다. 좀 기분은 나쁘지만 어, 이 정도 왔으면 뭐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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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자, a 하나씩 없애자. 없애도 돼? 없애도 되죠. 자, f 세타가 영인 거는 뭐 아니잖아. 그러니까는 그거 세, 없애고, 그런 다음에 탄젠트 이분의 세타만큼을, 아, 제곱만큼을 양쪽에다가 곱하면, 자, 마이너스 탄젠트 이분의 세타의 제곱 되십니까? 이렇게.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A 이렇게 하나 남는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탄젠트 이분의 세타 이렇게 되는 것이겠지. 오! 그럼 A는 이거 이렇게 넘기면 되는 거네? 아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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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네. 끝났네. 끝이 나셨네. 자, A 어떻게 됩니까? 에, 마이너스 탄젠트 이분의 세타의 제곱 되십니까? 그런 다음에 플러스 탄젠트 이분의 세타 되십니까? 그런데 계산하는 거 봤더니 뭐 하십니까? 자, 여기 limit 붙이시고 세타가 영으로 가시나? 맞죠? 네. 그리고 한 다음에 탄젠트 이분의 세타 붙이시고, 자, 마이너스 하십니까? 그럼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하시게 되실 것이고, 그런 다음에 여기가 무엇입니까? 세타 제곱이십니까? 아우, 요거 계산하는 거네. 그럼 요거 요거 날릴 거고, 자, 우리 로피탈 쓰는 순간 요거 쓰실 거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까실 거고, 그럼 얼마 나오실까? 사분의 일 나오시겠죠? 그쵸? 어, 이게 답이다. 끝.